그리고 이게 나한테도 되게 이득인 게, 만약에 여러분들 뭐 야한 동영상을 보거나 이럴 때
후기 투게더의 항목별로 나눠서 총합별점까지 매겨주세요.
만약에 어머니가 방문을 열었어요. 그럼 여러분들 뭐라 그래요? 당황하고 서로 막 당황하죠. 근데 저는 당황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나는 직접적으로 광고를 받고 스폰을 받고 정상적으로 진행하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엄마가 들어와도 도중에 엄마 나 일 중이야. 방송에 필요한 거야. 잠깐 나가줄래? 정당하게 요구할 수 있어요. 엄마 잠깐 방문 닫고 나가줘. 그 다음에 계좌에 돈 잘 들어왔나 확인만 해줘. 그러면 엄마도 아들 오케이 계좌 확인해볼게. 어머니도 인정. 님들 보러 가지 마셈. 아, 나봐. 나봐. 보지마. 앉았어. 잠깐. 이거 좆됐다. 나 일어나서 현기증 오면은 이거 기절할 수도 있겠다. 좆됐다. 이거 안 되겠는데? 이러고 좀 누워있다가 한 5분? 5분 있다가 이쯤이면 됐겠지? 이러고 딱 일어났는데 띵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고 이렇게 쓰러졌어. 그 다음에 이러고 있었어. 이렇게 쓰러져가지고 이런 다음에 <laughs> 여기서 기어갔어. <laughs> 여기서 화장실까지 기어간 다음에 이렇게 기어간 다음에 <laughs> 왜냐면 일어나면 현기증이 와갖고 이렇게 기어갔어 화장실까지. 그 다음에 이렇게 칫솔 꺼내가지고 치약 바르고 물 이렇게 묻힌 다음에 아 씨발 힘들다. <laughs> 그 다음에 이러고 이빨 닦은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기어가지고 침대에 들어가갖고 누워서 잤어. 아 뭐야, 신성한가? 근데 얘도 같이 죽잖아.
다음 곡
아, 바나나 알러지 10,000원 우선이야. 감사합니다. 뜬뜬뜬뜬 뜬뜬뜬뜬 뜬뜬뜬뜬. 나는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 이렇게 바나나 먹어서 좋아해. 나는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 그래도 너를 보니까 좋아해. Hello. 아, 예.
아니! 왜 마차가 아니야!
뭐해? 뭐해?
아니!
뭐해?
왜 마차가 아니야!
육성을 썼으니까 마차가 아니지! 뭐해? 아, 존나 못해!
말려라.
같다고? 진짜? 나 몰라. 아니 나는 캠이 안 보이거든 지금.
왜?
마이크로 가려가지고. 그래서 얼굴이 빨간지 안 빨간지 몰라.
그게 뭔 소리야? 넌 내 옆에 있는데?
아, 오빠 얼굴 빨개. 아니 근데 내가 오빠 얼굴 쳐보고 방송 안 하잖아. 이거 모르지? 근데 오빠 지금 얼굴 약간 빨개.
그럼 지금이라도 봐.
진짜. 하지 말라고 했지 내가.
왜 싫은 척 정색하는 것이야?
아니 내가 방송에서 하지 말라고 했지 내가.
하고 싶은데 어떡해.
<laughs> 연기하지 마.
이렇게 하는 거야, 혁준아. 이렇게 능청스럽게 한번 해봐. 자신감 갖고. 내가 방금 보여줬지?
연기하지 마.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은 아주 능청스럽고 능글능글하게 하면은 아주 좋아할 거야.
그거는 뻔뻔한 거지.
룩삼님 키미님한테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하려고 하는 거죠?
뭐가 된 건데 하나도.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절대 이렇게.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 again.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